안녕하세요, 카비게이션입니다. 제가 최근에 새로운 아이템을 알게 됐어요. 근데 그 아이템을 장착하고 정말 여름철에는 꼭 필요하고 진짜 이렇게 혁명적인 아이템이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그 아이템을 장착하고 사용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정말 대단한 아이템입니다. 그 아이템이 바로 이 헤드레스트에 달려있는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명칭이 카시트 쿨러라고 부르더라고요. 여기 송풍구 있는 이 부분에서 바람이 나와서 목 뒤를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송풍구를 보면 이렇게 위아래 어느 정도 각도 조절이 돼요. 그래서 각도는 내가 편한 각도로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품을 살펴보면 앞쪽에는 송풍구가 있고 위쪽으로는 송풍구에 바람 나갈 수 있게 흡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옆에는 전원 스위치가 있고 뒤에는 C타입의 전원선 꽂는 곳, 양쪽으로 헤드레스트 봉에 고정할 수 있는 벨크로가 이렇게 있어요. 설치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헤드레스트 양쪽 봉에 있는데 벨크로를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해주면 됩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이제 운전석에다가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네가 네가
이제 이 전원선을 뒤에 꽂아주고 이 전원선이 헤드레스트에서 아래쪽으로 해서 충분히 앞자리까지 오더라고요. 길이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연결했으면 이제 시동을 켜고 작동만 시키면 됩니다. 시동을 켜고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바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켜지면 1단으로 바람이 나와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2단, 한 번 더 누르면 3단, 한 번 더 누르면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바람 세기는 3단까지 조절이 됩니다. 바람이 얼마나 센지 휴지를 이용해서 바람 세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휴지를 테이프에 붙여놓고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1단, 1단부터 바람이 엄청 센 거 보이시죠? 그리고 2단, 그리고 3단. 바람은 정말 충분하게 시원하고 바람이 세요.
자꾸만 보고 싶어.
바람이 세기는 한데 소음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근데 심각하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바람 세기에 비해서 소음은 어느 정도 조금 발생합니다. 1단, 2단, 3단 소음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이크를 송풍구 쪽에 가져가서 소음을 들어보겠습니다. 1단, 2단, 3단. 이렇게 소음은 조금 발생이 돼요. 그리고 뒤에 카시트에 아이가 앉았을 때 아이가 더워하면 송풍구 방향을 뒤로 해서 아이에게 선풍기 용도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송풍구 방향을 뒷자리로 해서 뒷자리 승객들을 위한 선풍기로도 사용할 수도 있고 차 내 공기 순환하기 위해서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뒷자리 승객을 위해 뒷자리 헤드레스트가 있으면 거기에다 설치해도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이 아이템은 혁명입니다. 혁명. 통풍 시트가 있으면 이 제품 필요 없지 않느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정말 이 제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면 통풍 시트랑은 별개예요. 저도 통풍 시트를 사용하고 있지만 저는 이 제품이 통풍 시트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뒷목 쪽에 땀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 입고 나서는 이제 운전할 때 정말 더더욱 더 시원하고 이 여름철 운전하는 재미가 있어요. 물론 에어컨은 켜셔야 돼요. <laughs> 에어컨 안 켜고 뜨거운 바람을 해봐야 뜨거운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에어컨은 분명히 있긴 있어야 되는데 에어컨이랑 통풍 시트 그리고 이 제품까지 같이 사용하면 여름철 운전하는데 더위 땀 찰 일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랑 별개로 이 카시트 쿨러는 목 부분이랑 헤드 부분 그리고 등 위쪽 부분을 이제 바람을 쏘기 때문에 통풍 시트랑 별개로 이게 있으면 정말 시원해요. 제가 이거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진짜 사용해 보시면 이 제품은 정말 혁명인 것 같아요. 이게 목 바로 뒤에 있어서 소음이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그 소음보다 저를 시원하게 해주는 이 바람이 저는 더 만족하고 장점이고 그 단점을 덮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이렇게 극찬하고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알리 직구로 10,000원도 안 되게 구매한 것 같아요. 정확한 금액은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제가 이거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고 정말 느낀 거지만 금액 상관없이 정말 이거는 혁명이에요. 여름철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고 너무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저는 3개를 더 주문해서 뒷자리하고 조수석 자리까지 4군데 다 설치할 예정입니다. 정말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제가 이 제품 구매하면서 이렇게 송풍구에 톰과 제리 다리가 막 돌아가는 방향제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같이 구매했습니다. 이게 정말 뭔가 좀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했어요. 일단 이거 설치하고 장착하고 나서 어떻게 생긴 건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는 fall in love, 내게 fall in love, 환하게
이렇게 조립을 다 했습니다. 이제 이거 선풍기 꽂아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가도 너와 너와 너와.
이 상태에서 송풍구 바람을 켜면 원래 이 선풍구 바람을 켜면 이 다리가 이런 식으로 회전하면서 달려가는 모습처럼 보이는 건데, 제가 송풍구 바람이 약한 것 같아요. 지금 최대 바람으로 했는데도 안 도는 거 보면 조립은 제대로 된 것 같은데 바람이 약한 것 같아요. 원래라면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서로 쫓아가는 느낌으로 되게 귀엽게 좋은 것 같았는데 제 차에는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우선은 이 상태로라도 이렇게 사용해 보겠습니다. 톰과 제리 송풍구 방향제는 아쉽지만 오늘 이 혁명템 카시트 쿨러 정말 저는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